코인베이스 관련해서 소식 가져왔는데요. 미국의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죠. 코인베이스에 대한 미 증권거래소의 규제 논란이 지금 가장 뜨겁습니다. 이에 따라 코인베이스의 주가도 현재 타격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팔 일 외신들에 따르면 코인베이스는 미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코인베이스 렌드라는 상품과 관련해 소송 가능성을 경고하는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코인베이스 렌드는 유에스 달러 코인 보유자가 코인베이스를 통해 대출을 신청한 사람에게 이 코인을 빌려줄 경우 연 사 퍼센트의 이자를 가질 수 있는 상품입니다. 에스이씨는 코인베이스가 이 상품을 추진을 강행할 경우 코인베이스를 제소할 것이라고 경고를 한 건데요. 이 소식에 코인베이스가 장중에는 사 퍼센트까지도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코인베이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는 관련 상품 출시를 최소 시월까지 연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코인베이스 측은 또 강하게 반발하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코인베이스 씨이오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트위터를 보면 에스이씨로부터 최근 의문스러운 조치들이 많다라며 다수의 트윗을 올렸습니다. 사실 미 증권거래소의 이 같은 조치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달에도 비슷한 조치가 있었고 그때의 대상은 암호화 플랫폼이었던 블록파이였는데요. 이 같은 에스이씨의 구-, 규제, 음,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계속해서 가져올 수 있는 논란이 될지 두 전문가들의 진단도 함께 궁금합니다.
네. 자, 코인베이스, 어, 상장하고 지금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아, 최근 들어서 이 에스이씨로부터 여러 가지, 아, 규제를 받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아, 과연 이런 것들이 지금 또, 어, 우리나라의 화폐를 하고 계신 분들하고는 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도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현재 상황부터 한번 짚어보죠. 자, 선영님.
네.
예. 자, 지금 에스이씨의 이런 움직임은 어디에 근거해 있다고 봐야 될까요?
어, 아무래도 너무 위험한 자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 이게 보면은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코인 보유자가 이제 코인 베이스를 통해서 대출 신청자에게 이 코인을 빌려주는 경우에 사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상품이잖아요. 근데 사실, 어, 주식 좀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도 주식 대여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이제 빌려주고 이제 그 수수료를 나랑 증권사가 나눠 가지는 그런 느낌인데, 사실 저는 그거 처음 나왔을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진짜 <laughs> 별의별 희한한 짓을 다 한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일반 주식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안전하잖아요. 그래도 코인에 비해서는 그래도 기업의 어떤 실체가 있고 실적이 발표되는 그런 주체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안전해서 이런 서비스를 할 때 그래, 아유, 니들 별의별 짓 다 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 이것까지는 그래도 그냥 하나의 또 아이디어라고 봐줄게 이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사실 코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주식보다는 많이 위험 자산으로 이제 연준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코인베이스는 이제 이해를 할 수 없다라는 얘기 당연했죠. 대여 프로그램은 이제 증권이 아니라고 이제 계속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건 대여해주는 거고 우리가 중간에 중개해주는 건데 이걸 가지고 왜 이게 문제를 삼느냐라고 하는데, 일단 어쨌든 이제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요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그 워낙 이제 에스이씨나 미국 연준이나 마찬가지로 보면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잖아요. 이제 그거의 일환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면은 뭐 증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주식을 대여하고 서비스 그거 가지고 수수료를 갖다가 뭐 빌려주는 우리랑 뭐 증권사 나눠 먹는 그런 거는 그래도 아 진짜 별의별 짓 다 하는구나. 그래도 오케이. 이, 이 정도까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그건 해줄 수 있지만, 참고로 저는 제 주식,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절대 대여 서비스 신청을 하지 않습니다. 이건 이거 신청을 해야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저는 그런 거 안 하고요. 어쨌든 뭐 그런 게 있긴 하지만 코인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솔직히 저는 어 이거는 진짜 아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사실 직관적으로 좀 들긴.
예. 자, 부영님의 입장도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영님.
예, 예.
예. 아, 이 코인베이스 렌드라고 하는 거. 어, 거래소의 입장에서는 아, 이런 대여 서비스를 가지고 중개 수수료를 책정해갖고, 어, 수익화하는 것이 가장 또 기본 기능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일견하게 됩니다. 어, 만약에 에스이씨가 이거에 대한 제재를 할 거였으면 애초에 상장에 대한 부분부터 심사를 할 때 분명히 비즈니스 모델에 이게 들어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도 저는 하게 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부영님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요?
어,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그 코인 쪽에서 암호화폐 쪽에서 지금 이제 발전하는 속도, 그리고 굉장히 지금 혁신을 하고 이제 기존에 어, 공략할 수 있는 그 비즈니스 요소들이 있는 것들을 좀 빠르게 이제 출시하거나 대응을 하는 거에 비해서 좀 정책 당국에서 이 속도를 좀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이제 일단은 해봐라 허용을 해주기에도 정책 당국 입장에서의 그 파급력에 대한 어떤 그 가늠이 안 되고 일단은 그게 진행되고 나서의 사후적으로 이제 조치를 취하는 것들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무언가 이런 좀 새로운 요소들이 나왔을 때 일단은 좀 부정적으로 이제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선영님도 앞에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은행이 아니고 이제 은행이 굉장히 또 엄격한 엄밀한 또 라이센스 사업이잖아요. 그리고 은행이 그렇게 라이센스 사업이 되고 굉장히 규제가 많아지고 한 배경에도 사실은 이런 여러 가지 금융 상품들이 출시되고 사고가 생기고 그 수백 년의 역사가 쌓여가지고 이제 됐던 거기 때문에 사실은 뭐 누구든지 금융을 자기 마음대로 이제 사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한다면 기업에서도 만들고 어, 또 좋죠. 금융이 더 풍부해지고. 하지만 이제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결국에는 누가 통제하고 누가 책임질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궁극적으로는 이제 규제 당국에서 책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혁신의 속도나 그 도전에 비해서 규제 당국에서 못 따라오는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규제 당국의 입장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다. 금융을 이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요.
예.
근데 어쨌든 코인 쪽에서는 계속 또 이런 시도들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인 쪽에서는 계속 우회가 됐던 어떤 방향으로 됐던 이제 계속 방법을 찾아 나갈 것 같고요. 규제 당국에서는 애매모호한 태도로 가거나 조금 이런 식으로 제재를 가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좀 반복하면서 약간 그 단속 산업이랑 좀 비슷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음.
약간은 영업을 불법적이긴 한데 약간은 그거를 하도록 방치를 해주다가 한 번씩 가서 이제 뭐 벌금 매기고 영업 정지시키고 다시 또 하고 이런 산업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이제 그레이 영역에서 지금 일부러 이걸 죽일 수도 없고 키울 수도 없고 한 상태로 약간 또 중국과의 그런 견제 관계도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과도기적인 현상이 아닌가.
예.
그래서 이 입장 저 입장 종합적으로 보면 이해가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저도 암호화폐 쪽을 굉장히 또 지지하는 입장이라서 아, 답답하기도 한 부분도 있고요. 사실 스타트업에서 그 전에 느꼈던 그런 답답함, 어, 뭐 그래서 샌드박스 제도나 이런 것도 나오긴 했지만 어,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이렇게 이제 같은 사안을 두고서 두 전문가가 또 다른 입장과 의견들이 있다라는 거. 아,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들을 수 있다라는 게 저희, 저희 크라이 오늘 아침의 매력이 또 아닐까 싶고요. 자, 아, 지금 코인베이스 랜드를 이렇게 살펴보면 유에스디 코인 보유자가, 아, 코인베이스를 통해서, 아, 대출 신청자에게 이 코인을 빌려줄 경우에 연 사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상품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유에스디 코인이라는 걸, 어, 어, 들여다보니까, 어, 가상화폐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서 달러화와 같은 이제 법정화폐의 가치하고 이제 연동해 놓은 스테이블 코인이다라고 하는데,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아직 저 기본 지식이 없는 시, 없으신 분들은, 아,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요. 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우리 거-, 저 부영님께서 조금만 첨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코인이 저희가 이제 계속 얘기할 때 가격 변동성이 이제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결제를 하고 나면은 뭐 가격이 이제 급등을 한다든지 급락을 한다든지 이런 요인이 생기면 이제 거래하는 그 행위 양 당사자 입장에서는 가격의 등락을 계속 신경 쓸 수밖에 없고, 그래서 최대한 늦게 주려고 한다든지 최대한 빨리 주려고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서로 이제 불신을 키우게 돼가지고 거래를 저해한다. 그래서 화폐로서의 기능이 좀 하기 어렵다. 이런 이제 반론이 있다 보니 또 그런 거에 대한 대안도 이런 걸로 이제 좀 이제 제시가 된 어, 모델이고요. 이제 가격을 안정화시켜 줄 수 있는 이제 구조를 짜서 이제 뭐 달러랑 이제 고정을 시키는 거죠. 달러랑 고정을 시켜가지고 달러의 가치랑 연동을 시켜주는 방식으로 이 코인의 가격이 유지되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이제 암호화폐 생태계에도 달러가 아니지만 달러와 동일시되는 어떤 화폐에 안정화된 화폐를 만들어주고, 이제 안정화에 대한 어떤 요소가 필요할 때는 이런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고, 또 약간 유틸리티, 유틸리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할 때는 또 그런 토큰들 가격 변동이 있, 있지만 보상 구조로서 되게 많은 어, 가치를 줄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 좀 활용하고, 그래서 이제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어떤 그 토큰 중에 코인 중에 하나고요. 아무래도 그 안정성이 블록체인 쪽에서 계속 지적되다 보니까 가격 변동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런 거에 대한 대안으로 나왔고, 지금은 이제 이런 것들이 꽤 이제 활용 단계에서 많이 이제 고려가 되고 그래서 대중들도 많이 좀 이제 친숙해지다 보니까 이쪽도 이제 점점 어, 대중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런 가운데 이제 우리나라도 사실 이번 구월 특금법 시행을 앞두고 거래소에 대한 시각이 매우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어, 국내에서도 이 거래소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정돈이 되면 지금 코인베이스 랜드와 같은, 아, 이러한, 아, 뭐라고 할까요? 가상화폐를 대여해주는 서비스, 아, 이런 것들이 똑같이 진행이 될 텐데 아마 우리나라 규제 당국에서도 지금 미국의 이런 에스이씨의 흐름을 아, 주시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부영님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예, 뭐 우리나라도 이제 당연히 이제 나름대로 이제 계속 이런 부분들을 이제 주시하고 있고요. 뭐 저도 그 좀 친한 지인이 이런 그 가상화폐 특위 이런 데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계속 이런 것들을 이제 공론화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뭐 국회의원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암호화폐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조금 이제 그 현업에 계신 분들하고 많이 좀 괴리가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학습을 많이 하면서 그 속도가 많이 올라오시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은 이제 우리 마음에 썩 들지는 않지만 좀 점진적으로 그 괴리는 조금 줄여갈 수 있지 않나라는 부분이 있고, 어쨌든 이제 그 글로벌적으로 이제 미국의 어떤 그 정책이라든지 방향성 이런 부분들은 어, 간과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체적인 생태계 구축과 더불어 어, 미국의 이제 움직임도 같이 좀 고려해서 정치, 정치 쪽에서나 정책 쪽으로나 좀 또 돌파구를 좀 마련해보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어, 이런 가상화폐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할 때, 어, 결국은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것이 실제로, 어, 우리 법정 통화를 대체할 수 있느냐에 대한 이슈였는데, 뭐 이런 얘기들은 기본적인 얘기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가 했던 부분 아니겠습니까? 어제 우리 부영님께서 자리를, 어, 안 하셨기 때문에 아, 엘살바도르에서 이제 법정화폐로, 아, 이런 것들을 채택한다, 비트코인을 이제 법정화폐로 채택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아, 오늘 아침 뉴스에 따르면, 아, 실제로 이 비트코인을 채택은 했으나 대혼란이 있었다, 아, 이런 얘기가 전해졌는데 부영님의, 아, 이야기를 한번 좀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어, 일단 전 뭐 되게 의미 있는, 어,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실제로 정착을 시키는 부분이나 그리고 그 대중들한테 이걸 암호화폐가 이제 되게 그 적응하기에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사실 기존에 계속 써오던 어떤 그런, 어, 결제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대체하고 또 약간 이런 디지털 요소를 도입해가지고 한다라는 게 전 국민한테 이거를 준, 어, 길들인다는 게 학습을 시킨다는 게 이게 만만치 않은 일이라 아무래도 좀 분명히 진통이 있을 거라고 좀 예상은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한 국가에서 법정화폐로 지정을 한 것, 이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또 예전에도 저희가 한번 얘기했지만 그 엘살바도르가 어, 이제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어떤 그 비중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른 국가로 연쇄적으로도 계속 이제 파급력이 있게 이제 전개가 되면 하나의 무브먼트가 되면 조금 더 이제 저희가 주목해 볼 만한 유의미한 거겠지만 지금은 조금은 상징적인 의미 정도에 아직은 머물고 있는 것 같고 이제 엘살바도르가 얼마나 이거를 이제 잘 정착을 시키고 해내느냐가 중요한데 조금은 이제, 어, 이제 우리나라 기준으로 저희가 많이 생각해가지고 조금 간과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행정적으로 진행을 하고 이제 자리 잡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어, 다른 국가들이 우리나라만큼 이제 좀 평균적인 그 어떤 실행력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이 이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공무원들의 어떤 그런 행정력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도 그렇고 시민들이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그 부분에서의 좀 진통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아, 관심 있게 보고는 있는데 성공적일까에 대해서는 조금은 이제 좀 의문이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저는.